자, 합니다. 페이지 삼십이 페이지 십오 번 문제. 평균 T-일 기하에서 기체 값 다 해야 돼 자료이고. 그래서 좀 더 크게 하자. 커져라.
그치.
어?
그래서 다 그 방 삼백이
보면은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응? 근데 이제
강은 다 했던 자료고, 그렇군요.
초보험이라는
X, Y가 있죠. 먼저 보면은 문제 보면은
그래서 초보험이 오백만 원 이렇게 시작한 거야.
단 딱히 없습니다. 자, 문제, 문제, 문제.
어, 아니 오백만 원이니까
일단 저 질량이 십육이고, 그죠? 부피가 육이고, 질량이 삼십이고, 부피 모르고, 육삼이고 십이고.
오백만 원만 유지하면 하나 비해서 보너스
전, 전체 원자수 상대값이 일, 이, Y라는 거. 그렇군요.
보너스 정해.
라고 할 때, 일단 부피 비가 육 리터 십이 리터인데, 일단 문제에서 T 일 기압에서 부피, 그러니까 일 몰의 부피가 얼마야?
어? 또 예를 들어서 보너스 예를 들어서 준단 말이야.
없어.
네.
없는 다 우리 다 구해야 돼요.
보너스가 공수보다 백퍼센트, 보너스 육백 퍼센트 이래.
어째 문제가 어떤 거 물어보니? X, Y도 물어보고 원자량 물어보고, 그죠? 일단 전부 다 구해야죠. 일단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다 구한 다음에 일단 문제 보기 보자. 먼저
그것도 초봉만 오백.
어, 문제 까먹었다. 뭐라고?
어,
X, Y. X는 뭐 Y는 뭐냐? 라는 거. 갑니다.
그래서 그래서
자, 먼저 보면 자, 전체 원자수 상대값인데 우리가 먼저 예를 들면 육 리터, 십이 리터 인가?
네.
저
라고 하면 우리가 먼저 몰수를 봐야 되는데, 일단 육 리터고 십이 리터인가 몰수의 비가 일 대 이라는 거.
근데 이런 이런
오케이?
네.
그래서 우리 편하게 하면은 음, 또 전체 원자수가 일이네?
그 혹시 그 뭐
음, 이것을 음, 하자, 그냥 하자.
서울대 뭐, 뭐 서울대 그 교사 아니면 뭐 교사 영어
이것을 그냥 편하게 하면 뭐 육 몰? 오케이, 육 몰? 육 몰. 육 몰 있으면은 얘는 십이 몰. 얘는 이런 모습이라고 보면 돼. 편하게.
네.
애교도 아니고
정확히 우리가 몇 몰인지 몰라. 우리 가정하는 거.
네.
응?
얘는 삼원자 분자니까 육 몰이면 전체 원자수 몇, 몇 몰?
그러니까
십팔 몰 인 거. 됐나? 오케이?
네.
그래서 십팔 몰 때가 오고 일이라는 거.
이십만 원
네.
그러면은 몇 몰이게 되면?
근데
두 배니까 얼마? 삼십육 몰. 전체 원자수가 삼십육 몰이다. 이해가나?
걔는 저 대학 다닐 때 공부 잘했는데
걔, 걔는 사원자
말, 저 뭐 틀렸어?
서울대 A인가 살짝 이렇게 딸내미 거기 거기 데리고
어? 왜, 왜, 왜? 일단 얘 무시하고 일단 전체 원자수가 일 대 이니까
영어를
네.
이때 우리가 육 몰을 가정하면은 얘는 이제 그 전체 원자가 수가 총 십팔 몰 나오고,
네. 아,
때려준다고 나와.
됐나? 그리고 일 대 전체 원자수 비가, 비가 일 대 이니까 두 배인 거.
네.
때려주가 나와.
그죠? 그리고 삼십육 몰이 있는 거. 근데 얘는 사원자 분자야.
네.
사원자 분자에서 삼십육 몰 있으면 몇 몰? 구 몰.
지금 벌써
구 몰, 구 몰, 구 몰이고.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좀 비교를 해야 돼.
지 딸이 지 딸이 만 공부 만 맨날
또 보자. 얘는 삼원자 분자인데 십이 몰, 그죠?
네.
그러고만 보내고 그냥 우리
얼마가?
삼십육.
어, 삼십육.
아버지 딸
그죠? 삼십육 몰이면 그럼 y 얼마인데 그러면?
이.
똑같이 이, 이 나온다. 된 거? 그래서 우리 보면은 육일 때
네.
아니 사 년제 대학을 가서
육일 똑같이. 그래서 육일 때 육이면 x일 때 구. 그럼 x 얼마? x 구 나온다.
시험을 보는 거야.
네.
x 구고 그리고 y는 이 나온다는 거 하면 되고. 그래서 문제 보기
아, 공시 시험을 봐야지.
일 번 x 더하기 y는 십 아니고 뭐 십일 나오는 패턴이야. 나.
네.
다음 또 뭐냐 문제야. 원자량 다 봐야 되는 거.
국사 시험이 있어. 어제 뭐 삼 년에서
아이, 이, 보자.
일단 육 몰일 때 질량이 십육이라는 거.
최고다 보거든요.
네.
오케이? 음. 또 십이 몰 때 숫자 좀 이상했나?
지방에 있는 애들이 삼성, 엘지 다니려고 들어가려고 서울 와갖고 하숙하면서 학원 다니고 그러잖아.
아, 숫자가 별로 안 예쁜데? 좀 깔끔하게 좀 더 줄이면 딱 좋은데 처음부터 맞겠다 이거.
삼성 시험 뭐 전문하는 거.
일단은 원자량 구하는 거니까 우리가 몰수량으로 질량 공식 통해서 우리가 분자량 구하면 돼.
한국어도 하나 더 있었어.
네.
아, 하기 좀 귀찮은데 이거.
영어.
일단, 일단, 음, 해봤자 이것은 우리 그 상대, 어, 상대적 그런 그 값이니까.
영어는 필수니까 영어. 어? 그 다음에 한국어.
일단 같은 몰수에서, 같은 몰수에서 그때 그 질량 B가하고 분자량의 B.
영어는 어디든지 어느 회사든지
네.
이거.
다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네가 서울 가서 영어 싫어하면 안 돼.
일단 육 몰하고 십이 몰이니까 두 배로 뻥튀기 하면 십이 몰.
그럼 뭐,
오케이?
네.
그럼 뭐,
에서는 몇 그램? 어, 삼십이 그램.
네.
이거. 아, 잠깐만. 육하고 구하고 십이 최소 공배수.
그럼 그래 점수 왜 응?
어, 뭘까? 얼마 좋을까? 육, 구, 십이의 최소 공배수.
없어.
삼십육.
삼십육, 오케이, 삼십육. 삼십육을 하면은 삼십육 몰일 때, 똑같이 다 똑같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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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 전문.
삼십육 몰일 때 그때 세 배니까 세 배 얼마?
아, 왜 그거
아니, 외국어 말고.
그래서 육십구 나오고, 그리고 얘는
네.
음, 음. 만약에 너가 중국어를 잘하니까 그래도 국제와 통역관리, 무역, 국제
총 네 배니까 얘는 백이십 나오고, 아, 괜히 했나? 여섯 배니까 얘는 구십육 나온다. 이거. 오케이?
네.
통상 과에 그 과가 있잖아.
라고 할 때 서로 간에 비교하면, 비교하면 이제 같은 이제 그 몰수에서의 질량이니까 서로 간에 이제 분자량의 비 이렇게 나온다.
국제무역과 거기에 이제 자기가 지원하는 파트가 중국이냐, 일본이냐, 영어권이냐,
분자량의 비가. 이거 뭐 실제값 아니고 분자량의 비. 처음부터 우리 전부 다 비교한 거야. 비교한 거. 이거. 라고 할 때, 자, B가 하나 더, 더 추가되지?
이거를 해야지. 그래서 너 성적이
하나 더 추가되면서 구십육에서 백이십으로 된 거.
네.
영어를 안
그러면 B 하나는 얼마인데? 어, 이십사 나온다. 이십사. 이거?
네.
물론 이제 정확히 이십사라기보다 이십사라고 할 수 있, 라고 할 수 있는 거.
지금 중국어 대신 전공이 통번역과
B가. 다음에 B 두 개면 얘는 사십팔이고, 사십팔인데 A가 또 있지? 그럼 A는 얼마? 사십팔 나온다. 이거?
네.
곧 A 대 B 그 이제 원자량의 비가 이 대 일 나오는 거.
네.
또 이제 보면, 어,
우리나라가 세계 십 대 선진국으로 들어가기 전에 어?
원자량은 어, C, C도, C도 있네. C도 있다.
우리나라의 십 대 어디든지 떠나가거든.
C도 있다. C도 있다. 해봤자 이것은 전체 사십팔이고,
우리나라가
네.
사십팔이고 이제 C를 더한 것이 구십육이야.
네.
그럼 사십팔에서 구십육 빼면 얼마니?
아니, 선두가 되는 거지.
이십일. C는 이십, C는 이십일 나온다.
물주랑 돈 주고, 어?
이거. 그래서 이제 원자량은, 원자량은
서비스 때문에 옛날처럼 뭐 통관하느라 뭐 땅땅 이건 아니야.
B가 C보다 크다. 맞는 거. 오케이?
네.
아,
그러면 일 그램 들어있는 B 원자수인데 나하고 다.
물주는 것들이 이 시간 맞춰서
일 그램의 그 같은 질량으로 떠올리면 돼.
네.
이거. 그래서 같은 질량에서의 B 원자의 수를 물어봤어.
그럼 얘네들이 깜깜해서
네.
나 다 비교하면.
정신 있은 다 써버려.
일단 그러면은 같은 질량이니까, 그죠? 이거 곱한 그 질량으로 보자고.
네.
그래서 나의 경우 나랑 다인데 다 똑같이 질량이 이제 백이십, 백이십 곱하기 육십구, 육십구 그램으로 보자고.
밭에 가서 창고를 다 져가지고 비닐로 그리고 일 단,
네.
이거.
이 단, 삼 단, 사 단 해서 이
서로가 이것을 우리가 분자량이라고 떠올려, 분자량이라고 했나?
이 단에는 분말을 키우고 삼 단에는 참외 키우고 무가 주고.
그럼 나는 몇 몰 들어가 있는 거? 육십구 몰 들어가 있고 분자가.
그리고 너는 그냥 씨만 뿌려놓으면 돼.
네.
그리고 다는 몇 몰?
평소에 조장만 컴퓨터를
어, 백이십 몰 들어가 있는 거.
네.
근데 B 원자의 그 수를 물어봤지? B 원자 수.
그럼 되는 거야. 그래서 컴퓨터 이 노인들은 얘네들 많아.
얘는 하나의 분자에 B 원자 총 세 개 있고, 곱하기 삼 하면 되고,
저, 저기 저
네.
얘는 하나의 그 분자에 B 원자 두 개 되고, 그래서 곱하기 하면 되고.
시골 땅 같은 거. 이거에서 농사를 안 지어.
하면 돼.
대신 돈만 가지고
네.
그래서 이것을 비교하면 되는데, 이거 얼마 이거?
내가 시청 투자하잖아.
이백사십이지?
그럼 집과 땅을 대여해줘.
또 얼, 얼마 이게? 이백사십보다 안 되지?
네.
크다. 그래서 다가 크다.
가격이 돈 되는 거죠.
하시면 돼.
거기다 공장 세우고 짓고 거기다 버섯 키우고.
그래서 틀렸네? 뭐 답 뭐야? 답은 니은이야? 이 번?
망하지?
네.
하면 돼.
망하면 들어간 돈이 별로 없으니까 그냥 나오면 되는 거야.
하신가? 결국 하면 돼요.
그럼 환율이 인기가 다잖아.
여섯 보면은 다음 거.
응? 니네 그, 저, 뭐 세계 그, 뭐야, 여행 프로그램 같은 거 봐봐.
다음 거 어딨어?
그러면 그, 저, 동남아시아 가면은 뭐 이렇게 미국, 우리나라 음식이 회 한 사람 뜨면은 이십몇 그 사원을 칠산 장목 사원 안에 걔네들은 오십 원, 팔십 원 돈이야.
몇 번 문제니? 다음에. 학교 패스 넘어가고 교육청 얘는 아니고 평가. 자, 이거 보자.
그 가로치는 거야.
십구 번 문제.
한화 팔십 원, 뭐 이렇게.
십구 번. 자, 얘는 일정 온도와 압력에서 기체 가부터 다 이제 자료고 가부터 다에 포함된 수 원자 전체질량 다 똑같다.
십 원만 우리나라 애들 외국 가면 백 명이 먹을 도대체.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H 원자가 일이고 N의 아보가드로 수는 N의 아, 아보가, 아보가드로 수다.
백 명이 이상 먹을 옛날에 그랬어.
근데 그것이 뭐 해봤자 이제 몰수, 그죠? 몰수 일 몰 그냥 이거.
동남아시아 인도네시아 가면 애 다 엎어져
십구 번 문제. 일단 문제 포인트가 뭐냐면 온도와 압력도 일정하대.
운전기사 따라다니고 도우미 운전기사
각각 포함된 수 원자 수 전체질량 다 똑같대. 그것이 뭐냐면 수 원자 몰수 다 똑같다.
네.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같은 몰수 이 수 원자가 있구나. 알아야 돼. 이렇게 합니다. 아이고 맨. 어이씨.
어, 그렇지.
몇 몰? 이분의 일 몰. 오케이? 기체가 이분의 일 몰이다. 그러면 수원자 몇 몰 있는 거? 그죠? 이 몰. 이거 이 몰.
네.
어, 개념 이십구 쪽 이십구 쪽.
그래서 수원자 총 얼마? 이것이 이 몰. 이 몰. 이 몰, 이 몰, 이 몰이다. 이 몰. 이 몰.
어,
오케이?
네.
근데 똑같이 이 몰이야. 수원자 이 몰이면 몇 그램?
일 분.
음,
수소 원자 다 똑같죠? 이 몰.
네.
몇 그램? 이 그램. 그죠? 이 그램.
네.
이거. 똑같이 수소 원자가 이제 있는데, 있는데, 자, 합니다. 음. 그죠? A 경우는 수소 원자가 이제 삼 몰 있, 세 개 있어야지만 하나의 그 암모니아 되는 거.
네.
그러면 수소 원자가 뭐 삼 몰개 있으면 얘도 일 몰개 암모니아 되는 거. 근데 수소 원자가 이 몰개 있으면 뭐 삼분의 이, 삼분의 이 몰만큼 있는 거다. 얘는 삼분의 이 몰, 삼분의 이 몰만큼 있는 거.
네.
이거.
네.
근데 부피가 좀 V라고 한 거야. V. 문제 보자, 문제. 문제 보니. 그래서 X는 사냐? X 이지, 이. 되나?
네.
뭐, 뭐 틀린 거 없죠, 우리? 그렇죠? 기체양이 이제 이분의 일 몰. 일 몰일 때가, 일 몰일 때가 수소 원자 총 사 몰 있는 거.
네.
그러니까 이분의 일 몰은 얘는 곧 수소 원자 총 이 몰이다. 잘 봐. 해주면 돼.
네.
그래서 X 이고. 그리고 이제 틀렸어요. 니은. 나, 어, 다, 나의 부피는 삼분의 사 V 리터냐? 나의 부피. 시작합니다. 일단 보면은 삼분의 이 몰일 때 V야. 이거?
네.
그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몰은 얼마냐? 그럼 비례식 삼분의 이.
음.
삼, 그러니까 기체가 삼분의 이 몰일 때가 V라고 하면 네, 좀, 좀 다시 쓰자. 삼분의 이 몰일 때 그 부피가 V면 그러면 이분의 일 몰은 부피가 얼마냐? 이런 거.
네.
그래서 얼마냐 그러면 얘는 얘는 그 역수를 어떡하죠? 역수하니까 얘는 사분의 사분의 삼 V 나오네.
음. 아.
오케이?
네.
사분의 삼 V 나오니까 얘는 맞는 거.
네.
다음 디귿. 다에 있는 총 원자수는 몇 몰인지 물어봐. 그죠?
네.
그래서 다는 총 삼분의 이 몰 분자가 삼분의 이 몰인데 얘는 사원자 분자.
네. 네.
그래서 삼분의 이, 삼분의 이 곱하기 사 해주면 돼.
네.
거기 뭐야? 삼분의 팔 몰 나온다. 땡 틀리다.
네.
지금 돼? 질문 질문.
없어요.
답은 어?
네.
답 없, 없어? 답 니은?
예.
니은. 몇 번이야? 십구 번. 십구 번 니은. 이 번. 오케이. 옆에 거. 옆에 거 뭐니? 합평? 합평 됐죠? 끝났고. 다음 거. 음, 음, 음.
한 문제도 안 풀.
어딨어? 다음에
너무 좋아하네. 민재하고 장난하고.
합평? 고위과 패스 넘어가고. 유월달이지만 이제 고위과니까 넘어갑니다 이거.
네.
이십사 번 문제.
너네는 뭐 지금 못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실린더 에이 포 비 팔 가스 이거 들어있는 것은 나는 다시 실린더에서 에이엔, 비엔, 아니 에이엔, 비이엔 이 첨가된 것을 나타낸다. 가 나에서 실린더 속 기체의 단위 수량 전체 원자 수는 각각 X와 Y이다. 그 기체 반응하지 않고 라고 할 때 그래서 N 곱하기 Y 분의 X가 얼마냐 이거? 뭐 이미 어디서 저 기체 온도 압력 잘 일정하다. 그래서 크게 확대 커져라. 그러면 단위 부피당 그 전체 원자수 각각.